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세요? 애들 문제를 떠나서 정말 실망합니다. 치욕스럽고요. 뭐라고요? 남자가 그럴 수도 있다고요? 아, 미모분이 그런 가정교육을 받았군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수평이 되잖아요. 대충.
전화 끊겠습니다.
여기가 이 로타의 씨지는 여기에요.
공 여사님 전화번호 지우겠습니다. 그렇게 하세요. 당신 스타그룹이랑 합작하기로 했던 거 없던 일로 하세요. 배워먹지 못한 몰상식.
됐어요. 여기, 여기 씨지고 대충. 그 다음 이, 이 로타의 씨지.
그 졸부들하고 싸우셨다고요? 걱정 마세요. 공주 그렇게 약한 아이 아니에요.
거의 이거는 맞을 게 없을 것 같은데.
근데 일단은 두 개를 비교해 봐야 돼요.
봐야
아줌마.
아, 아까는 하- 하나가 약간 떴지.
예, 사모님. 대추차지. 예. 꿀 좀 넣어서 따뜻하게. 서재.
이거를 만들어서 나오면 좋겠지만 만들어서 안 나온다는 거죠.
예.
문제는.
다녀왔습니다. 지금 뭐니? 저녁을 먹었어요. 아빠는요? 어디 계세요? 아빠는 왜? 아, 드릴 말씀이 좀 있어서요. 뭐 중요한 얘기 아니야? 나중에.
어, 대충 이 정도면 됐어요.
아빠 지금 속이 속이 안 쉬어. 왜요? 공주한테 무슨 일 있어요? 그만 울어.
로타 씨지고 둘 중에 뭐 한 번에 맞을 수도 있고, 이제 그 로타의 씨지는 여기에. 일단은 씨지 어디에다가 테이프를 붙일지를 이제 고민하자고요.
거꾸로 했어. 씨. 아,
헬기를 하려면 이런 거를 해야 돼요. 아, 또 이건 또 여기를 이런 거는 거꾸로 됐잖아.
솔직하고 순수하고 매력적.
여자 보기 힘들어.
아, 그, 마킹을,
이렇게 하고 이제 이쪽에다 반대에다.
마킹을.
그건 민우 걔가 머리가 나쁜 바보고 사람을 몰라본 거지. 그러니까 한숨 푹 자고 그런 바보는 잊어. 알았지? 푹 자고 나면 괜찮을 거야.
얘는 진짜 씨지가 약간, 약간이거든. 그러면 여기 올라갔으니까 이거에 맞춰서 요, 여기 씨지를 여기다가 태우면 되잖아요.
음.
그죠? 여기다가.
그지.
요런 거는 이제 제 생각에는 약간만 태우면 될 것 같거든. 씨지를 서로 맞춰놓고 그 다음에 이제 시소로 해서 맞추는 거예요.
음.
이제 얼마가 뭐 테이프가 이제 모르니까 일단은 이렇게 잡아놓고, 이제 요 놈이 문제거든. 일단 대충 태어나 놓고, 이래 되면은 여기다가 요걸 더 태워. 안 돼. 이거는 가벼운 건 안 돼. 좀 더 무거운 거,
두꺼운 걸로.
좀 더 무거운 걸 해야 되는데.
그거 쓰면 되네, 요거.
예, 근데 잠깐만. 요거.
여기도 있구만요.
한번 띄던 거는 접착력이 떨어져서 안 돼요. 한번 띠, 한번 붙으면 먼지가 다 묻어 있지. 일단은 좀 길게 잡아놓고, 일단은 여기서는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라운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끌게요.
그래, 어, 그래. 삐, 삐다가야 돼.
근데 상관없어요.
잘 날리기만 하면 돼요.
거의 맞다.
예, 맞는데 요거를 약간 더 길게 이걸 풀어가지고 딱 펼쳐놓고 얘보다 좀 더 길게,
조금 길게 맞춰서.
예, 조금 더 길게 해서.
테이프가 어마어마하게 들어가겠구만, 이거 하려면.
어, 근데 뭐 이런 거야 뭐.
전기 테이프.
예, 이거 전기 테이프 뭐 오백 원밖에 안 하는데. 일단 여기는 필요하면 잘라야 되거든요. 무게가 더 무거우면. 그래서 일단 한쪽만 이렇게 붙이고, 이게 여기 서로 딱 맞아야 되는 거야, 에이, 비가.
끝부분이 요거, 요거, 요거.
예, 여기 이 부분이.
음.
근데 지금 이거 무겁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약간 더 잘라내야 돼.
진짜 정밀하네, 정밀해.
아니, 근데 정밀한 건 아니고, 근데 헬기 하는 사람들이 옛날엔 다 이렇게 했어요. 좀 무거워. 더 잘라야 돼. 하고 이제 이놈을 이제 두 개가 거의 이렇게 맞잖아요. 그죠? 수평이.
음.
그러면은 요 놈을 이제 최대한 문질러 가지고, 그래야 그 고속으로 회전할 때 안 떨어지거든요.
<laughs> 저번에도 떨어져가지고.
예.
<laughs>
이게 반대 방향으로 하면 이게 이렇게 바람이 가면 안 떨어지거든.
얼어붙은 땅에
진짜 저는 로타 웬만해서는 잘 안 떨어지 본 적이 거의 없어.
거꾸로 붙이고.
이렇게 작업해가지고. 이래 되면 이제 서로 씨지 작업은 다 된 거야. 이제 여기서 시소를 태워서 시소 이제 중력이에요. 얘는 된 거예요.
아.